2025년 7월 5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켜주소서. 입을 지키는 자는 생명을 보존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패망하느니라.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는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18장 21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방송실 교육이 있습니다. 우리 권면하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확인을 하고 또 누군가가 못 나오셨을 때 백업 요원으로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가서 이제 조금 빌드업을 시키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임원회의가 2시 반쯤, 임원회의가 2시 반쯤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임원 되신 분들은 임원회의에 올렸던 얘기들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노은실 집사님께서 한국을 이제 가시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중에 육신의 연약함 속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주에도 또 학생들 몇 분들이 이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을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한 말이 복을 낳습니다. 계속되는 토요일 날 말씀은 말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는 얘기는 우리가 뭐 어쨌다 그런 게 아니라 조심하면서 앞으로를 위해 더 성장하는 일들을 위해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자 이런 말씀이죠. 어느 작은 마을에 말 많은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여기저기 옮기면서 남의 말을 하기를 즐겨했죠. 그런데 어느 날 그녀의 화제 속에는 마을 목사님이 딱 있었던 거죠. 여기저기 이야기가 되어다 보니까 오해의 소지가 있게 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그녀는 목사님께 찾아와서 아우 제가 이래서 이래서 이런 거예요. 아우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게 사실이 아니었는데 아우 미안해요. 용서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죄를 씻을 수 있을까요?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당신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집에 가셔서 베개를 하나 들고 베개를 열고 언덕에 올라가서 그것을 뿌려보세요. 그 당시에 깃털 베개였나 보죠. 그래서 깃털을 바람에 날려보세요. 그리고 나서 그 깃털을 다 모아 오시면 됩니다. 그녀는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시키는 대로 했던 거죠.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목사님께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 해보았는데 깃털이 바람을 타고 온 마을 퍼져서 다 주울 수가 없어요. 목사님은 대답을 하죠. 바로 그겁니다. 당신의 말도 그렇습니다. 당신은 용서를 구할 수 있지만 한번 퍼진 말은 다시 걷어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은 우리 모두가 뿌리기 전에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만나면 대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 대화에는 언제나 화제가 필요하죠. 많은 경우 그 화제는 내 이야기보다는 남의 이야기가 많이 있더라는 얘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 특별한 음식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하나님은 남에 대해 말하는 자체를 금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남을 헐뜯고 비방하고 조롱하는 말은 분명히 악한 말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반대로 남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은 선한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쟁이, 수다쟁이, 입만 살아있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거죠. 여기저기 다니면서 말을 옮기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 말쟁이가 있는 곳에 다툼이 쉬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말쟁이가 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잠언서 26장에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형제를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왜냐하면 말에는 생명이 있고 또 사망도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말은 전달할수록 이상하게 변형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하는 남의 말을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말은 전해지는 과정에서 전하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더해지기도 하고 빼지기도 하기 마련이죠.
한 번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하와를 거쳐 뱀에게 전달할 때 이렇게 바뀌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하와가 뱀에게 전하는 말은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앞부분 보면 명령은 추가되기도 하고요, 경고는 약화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먹지 말라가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라고 변형이 되었고요. 반드시 죽으리라라는 것은 죽을까 하노라라고 약화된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말이 전달되며 왜곡되고 의도가 흐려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남의 전달된 말이 참 조심스러운 것이다. 전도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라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우리는 다른 사람이 자신에 대해서 한 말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슬그머니 떠보기도 하고요, 물어보기도. 아, 그래서 뭐라 그랬는데, 아이, 뭐라 그랬냐고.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들으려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다가 자신 욕하는 소리를 들으면 무엇이 좋겠느냐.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사람 사는 것이 비슷한가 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너도 가끔 사람을 비난하고 흉보는 것을 너도 알지 않느냐. 그 말이 자기 가슴에 뜨끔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또한 하나님은 악한 말을 금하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죠. 비판은 하나님이 금하는 악한 말입니다. 성경은 비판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가르치죠. 비판을 하면 비판을 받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비판을 받아본 경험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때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물론 우리가 바로잡아야 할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관할 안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목사는 성도를 훈계할 수 있지만 자신의 권한 밖의 사람을 교훈하려 할 때는 비방이 되기 쉽죠.
우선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덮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남의 잘못을 방치하라는 말입니까? 비판하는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비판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반문을 던지기도 하죠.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 다른 사람의 허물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면 답은 둘이더라고요. 하나는 나서서 바로 잡으라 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덮어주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는 교훈과 책망을 통해 바로 잡으라고 하시고 어떤 경우에는 허물을 덮어주라고 하시죠. 우리는 이 둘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참 어렵구나라고 하면서 항상 이 안에 텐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바로잡고 책망하도록 맡겨준 사람은 부모, 부모는 자녀에게 바로 잡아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교사는 학생들에게 바로 잡아주라고, 지도자는 그의 지도를 받는 이들에게 바로 잡아주라고, 공적 권력을 부여받은 사람에게는 그 관할 부서 관련된 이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이죠. 부모와 교사, 목사의 경우는 전인격적인 것에 대해 바로 잡아주어야 하지만 부서에 아니면 관할하는 모든 부서장의 경우에는 업무와 관련된 경우로 한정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용서와 용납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덮어줌의 용서를 원하시는 거죠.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거짓말을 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내게 맡기시지 않는 문제에 대해 말을 아끼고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런데 혹시 비판이나 비방을 받고도 마음이 상하지 않고 오히려 그 덕분에 더 주님 앞에 가는 길이 있지는 않나요? 비판하는 말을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이 상합니다. 시편 기자는 비난하는 것이 자신의 뼈를 찌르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하죠. 비판이나 비방은 마음에 큰 상처를 주지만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야겠죠. 도슨 트로트만이라는 사람은 모든 비판을 기도로 하나님께 가져가 이 비판 속에 담긴 진리의 정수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라고 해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비난을 받거나 비판을 받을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했다는 거죠. 그를 통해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자신을 방어하는 비난, 비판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법을 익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비판을 마음에 담아 병들 것인지 주님 앞에 내려놓고 성장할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또 달려 있는 겁니다. 또한 오늘 말씀 속에서 또한 욕과 조롱은 하나님의 사람답지 않는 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아멘. 욕을 하면 속이 후련해질 것 같지만 정말 그런가요? 저도 어릴 적 친구에게, 하도 괴롭히는 친구에게 이 바보야! 라고 하고 교회에서 엉엉 울고 <laughs> 회개의 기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참 마음이 고왔는데 막 하고 나서는 후회하죠. 조롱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모욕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멸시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심지어 조롱의 결과는 참담합니다. 열왕기 2장에 보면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더라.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무시무시한 얘기죠. 엘리사를 조롱하는 아이들의 심판을 받았던 사건, 또한 잠언서에서는 조롱하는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얘기합니다. 말은 참 삶을 복되기도 하고 저주를 주기도 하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구의 삶의 생명이 되기도 하고 상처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가 때로 말로 인해 상처를 받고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죠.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네 거 먼저 보아라. 세상은 완벽하지 않고 사람도 온전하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사람은 세상을 향해 욕하지 않고 오히려 기도를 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말합니다. 나는 비판을 들을 때마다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 비판 속에 감추어진 진리의 정수를 알게 하옵소서. 이것이 성숙한 성도의 자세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누군가의 흉을 보려 할 때, 아유, 그 사람 참 귀한 사람이야. 아유, 그래도 그 사람 참 귀한 사람이야. 야, 없어서 안 될 사람이지. 라고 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내 말을 듣고 누군가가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될지 상처를 입게 될지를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에 대해 악한 말보다는 기도와 축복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이 부분을 노력해서 미리 준비해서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준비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우리 입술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복된 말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말이 남을 넘어뜨린 비방이나 험담이 되게 하지 아니하시고 누군가를 세우고 치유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로 인한 상처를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언어를 정결하게 하시고 비판과 욕 대신 축복과 중보의 말이 흘러나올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입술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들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의 입술이 비판이 아닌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말로 인해 다치고 상처받는 이들의 마음을 주님이 치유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며 우리 공동체가 서로 격려하며 세워가는 세워주는 따뜻한 말의 공동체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모든 것을 통해 교회의 부흥을 이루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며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세계 평화와 전쟁 종식을 위해서 지구와 환경을 위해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위해 박광희 집사님, 장하나 권사님, 우리 손윤아 집사님도 온전케 회복되도록 또한 50주년을 기억하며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새벽에 나와 서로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이 비판이 아닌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